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역시 같은 코스. 백오십이 킬로미터 빠른 공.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루수 땅볼. 투아웃. 육 번 타자 김성욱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살짝 빗맞은 타구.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마운드에는 와이드너 선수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박정현 선수입니다. 투구수는 마흔 개. 초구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이 루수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양팀 점수 없습니다. 삼 회 말로 갑니다. 삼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엔씨의 공격은 선두타자 도태훈 선수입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교체하네요.
한화의 여섯 번째 투수 이태양 선수입니다. 유격수죠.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팔 번 타자 박세혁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오 푼 오 리 한 개의 홈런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 갑니다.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우익수 갑니다.